네, 이 시간에는 병화와 신금, 병신일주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병화는 태양의 불로 밝게 지지에 있는 열매를 비춰주고 있는 주체 병화, 태양입니다. 신금은 계산적입니다. 그리고 이성적인 금의 기운이라서 이성 위에 놓여진 감성을 가진 사람입니다. 외면은 밝고 적극적인 사람이지만 내면을 들여다보면 계산적이고 또는 분석적이고 두뇌형입니다. 그리고 총명하고 판단력이나 또는 현실 감각이 예리한 사람입니다. 지지 신금의 지장간을 천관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금의 전계절의 기운인 무토가 있습니다. 네, 무토가 있고요. 그리고 신자진 수극 삼합의 기운입니다. 양천간입니다. 그래서 임수가 되고요. 자, 그리고 신금의 천간 글자 또는 경금이 됩니다. 그래서 경금. 자, 그리고 지지 육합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금은 사화와 합을 해서 수로 갑니다. 그래서 진합수가 됩니다. 지지신금의 지장간을 천관화했습니다. 그래서 무토와 임수와 경금을 산출했고요. 지지육합을 통해서 사화를 만나서 또 수로 갑니다. 그리고 각 요소별로 육친을 적용해 보았습니다. 신금 편재는 사화 비견과 합을 해서 수, 관성으로 갑니다. 자신이 하고 싶은 일들을 고집스럽게 역할과 의무를 수행하려 노력하는 사람. 무토 옆에 있는 임수는 계수화됩니다. 편관이 정관화되는 것입니다. 정관화. 그래서 목에 합을 합니다. 목에 합을 하고 있고, 병화 옆에 있는 경금은 신금화됩니다. 신금화. 편재가 정재화되는 것입니다. 정재화. 그래서 병신합을 합니다. 병신합을 하고 있고, 이렇게 병신일주는 편관을 정관화하고 있고 편재를 정재화하고 있는 이러한 구조이기 때문에 병신일주가 또는 사회 속에서 그러한 사회 속에서의 그런 활동성은 조금 힘들게 하지 않을까 하는 그러한 모습으로도 우리가 유추할 수 있습니다. 병신일주는 우리가 외관상으로 보기에는 다이나믹하고 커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면을 들여다보면 정관화시켰습니다. 그래서 합을 하고 있고 정재화시켜서 합을 하고 있는 이러한 구조이기 때문에 안정과 실리로 가려는 그러한 성향이 있고 병화와 신금, 감정 기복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편관을 정관화 또는 편재를 정재화 시켰기 때문에 또는 자기를 폐쇄하려는 그러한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병신일주의 배우자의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병화의 배우자는 경금이 되겠습니다. 이 경금은 덜 익은 열매입니다. 이 덜 익은 열매를 병화, 태양열을 통해서 신금화시켰습니다. 그래서 합을 하고 있는 구조. 덜 익은 열매를 태양이 신금화시켜서 다 익은 열매로 만들어서 합을 하고 있는 구조. 부족한 배우자를 완벽한 배우자로 만들어서 합을 하고 있는 구조. 병화는 배우자를 서포트해주고 또는 도와주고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열매는 목이 있어야 안정적입니다. 목이 없는 열매는 안정적이지 못합니다. 부족한 그러한 배우자의 모습이지만, 부족한 열매이지만 경금이 품은 수는 임수입니다. 임수이기 때문에 부족한 배우자의 모습이지만 자신의 역할을 다하고 있는 그러한 배우자의 모습으로 볼 수 있습니다. 병신일주는 지혜롭고 현실적인 리더형입니다. 그리고 어떠한 위기 상황에서도 냉정함을 잃지 않습니다. 그래서 위기 상황에 온다라고 하더라도 이런 것들을 잘 모면할 수 있는 탁월한 능력이 있는 그러한 일주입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계산적으로 변한다라고 한다면 냉소적이거나 또는 겉모술수형으로 오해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감정 표현 면에 있어서도 다소 부족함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병화는 뜨거운 태양입니다. 뜨거운 태양 아래 숨은 신금, 냉정한 신금입니다. 병신일주는 지성과 또는 열정의 균형을 아는 그러한 현실적 이상주의자입니다. 병화의 열정과 또는 카리스마와 또는 신금의 지략이 만나서 빛나는 지성을 지닌 그러한 지도자가 잘 어울리는 병신일주입니다.